ENTJ 남자 ENFJ 여자 성향. ENTJ 남자는 카리스마 있고 추진력이 강한 리더형이야. 겉으로는 단호하고 당당하지만 속에는 목표를 향한 열정과 결단력을 품고 있지. ENFJ 여자는 따뜻한 배려와 강한 리더십을 지닌 사람이야. 겉으로는 활발하고 사교적이지만 속에는 헌신과 책임감을 간직하고 있지. 둘의 만남은 강한 리더십과 따뜻한 배려가 만나 강렬한 에너지를 만드는 조합이야. 연애 시작. ENTJ 남자의 결단력과 추진력은 ENFJ 여자의 신뢰를 얻어. ENFJ 여자의 따뜻한 배려와 주도성은 ENTJ 남자의 마음을 사로잡지. 비슷한 리더십이 만나며 연애의 시작은 강렬하고 뜨거워. 조심해야 하는 행동과 말. ENTJ 남자가 지나치게 통제하거나 자기 방식만 고집하면 ENFJ 여자는 답답해해. ENFJ 여자가 지나치게 감정적으로 몰입하거나 간섭하면 ENTJ 남자는 피로감을 느끼지. 즉, 과한 통제와 과한 감정 몰입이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어. 추천하는 카톡 멘트 예시. ENTJ 남자가 ENFJ 여자에게 하면 좋은 멘트. 내 따뜻한 배려가 늘 고마워. 너의 리더십이 든든하게 느껴져. 오늘은 내가 준비했으니 넌 즐기면 돼. 너와 있으면 내 추진력도 더 강해지는 기분이야. ENFJ 여자가 ENTJ 남자에게 하면 좋은 멘트. 내 결단력이 존경스러워. 너의 추진력이 든든해. 네가 내 얘기를 들어줄 때 큰 힘이 돼. 너와 있으면 내 따뜻함도 더 빛나. 핵심은 ENTJ 남자는 추진력 속에 따뜻한 배려를 담아야 하고 ENFJ 여자는 감정 속에 여유와 존중을 보여야 관계가 깊어진다는 거야. 헤어짐의 원인. ENTJ 남자의 과한 고집은 ENFJ 여자에게 벽처럼 다가오고 ENFJ 여자의 과한 간섭은 ENTJ 남자에게 부담이 될 수 있어. 균형이 깨지면 뜨거움이 곧 피로로 변할 수 있지. 재회 가능성과 방법. 재회의 열쇠는 리더십의 조율이야. ENTJ 남자는 추진력 속에서도 따뜻함을 보여야 하고 ENFJ 여자는 배려 속에서도 여유를 담아야 해. 강한 리더십과 따뜻한 배려가 조화를 이룰 때 다시 이어질 수 있어. 오늘은 ENTJ 남자와 ENFJ 여자의 연애 흐름을 알아봤어. 다른 MBTI 조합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